초보자도 볼 수 있는 간단 공식, 일간으로 보는 난 부자가 될 수 있을까 컨텐츠인데요. 병화일간 편 시작할게요. 일단 병화일간은 저희가 만세력에서 일에 있는 천간이 병이라고 써있는 경우를 병화일간이라고 해요. 병이라는 거는 양의 화고 활활 타오르는 태양을 말합니다. 이 병화일간이 성공을 하려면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뭐냐? 이 임이라는 글자인데요. 이 임이라는 글자는 부도 담당하고 귀도 담당을 해요. 그러니까 너무 중요한 글자예요. 만약에 병화일간한테 임이라는 글자가 없으면 이건 약간 음, 다른 사주들보다는 애로사항이 좀 있다고 보셔도 돼요. 뭐 근데 없다고 안타까워하지 마시고, 임이라는 글자는 대운에서도 오고 세운에서도 오고, 제가 만약에 없는 경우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되는지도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이 임이라는 글자는 임수라고 하고, 오행으로는 수의 기운을 가지고 있고 육신으로는 편관이에요. 이걸 사자성어로 하면 강휘상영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강강, 빛휘, 서로상, 빛일영 이렇게 뜻을 하고요. 임수는 양의 수잖아요. 그래서 넓은 바다나 호수에 태양이 이렇게 잔잔하게 비쳐서 빛이 멀리까지 퍼져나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태양도 직접 보면은 눈이 굉장히 시린데 이렇게 바다나 호수에서 이렇게 부서지는 모습을 보면 굉장히 아름답잖아요. 그리고 바다에 있는 입장에서도 병화라는 태양이 비추면 바닷속에 있는 플랑크톤이나 이런 것도 자라고, 그러니까 굉장히 생명력도 좋아지는 거니까 서로에게는 거의 최고의 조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병화일간이 임수가 있는 경우는 위치에 상관없이 부와 명예를 둘 다 가지실 수가 있어요. 특히나 년이나 월에 이렇게 임수가 있게 되면은 굉장히 강한 부귀로 갈 수 있는 역량을 가지신 것과 같아요. 옛날에는 병화가 임수만 있다고 하더라도 고관대작이 가능하다라고 했어요. 그 정도로 이 임이라는 글자의 역량이 엄청났는데, 문제는 딱 한 글자만 있다고 해결이 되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글자가 가장 좋긴 하지만 이 글자를 오래 사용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필요한데 그 조건들을 알려드릴게요. 병화에게 만약에 이 임이라는 글자를 오래 쓰기 위해서는 저희가 배웠었던 갑이라는 글자가 있어야 해요. 이 갑이라는 글자가 이렇게 병, 갑, 임 이런 식으로 위치를 하게 되면은 갑이라는 글자는 육신으로는 편인이 되거든요. 이런 조합이 되게 되면은 사자성어로는 비조부혈이라고 해요.
많이 들어봤었죠? 갑일간에서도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갑이랑 병, 병이랑 갑이 조합되는 경우를 이렇게 사자성어로 한 번에 알고 있으면 아, 의미가 이렇게 연결돼서 볼 수 있구나를 아실 수가 있어요. 이게 비조부열 갑목일간을 들으셨던 분들은 들으셨겠지만 새가 자기 둥지로 날아가는 모습과 같아요. 그래서 이 태양을 바라보고 있는 이 새가 자유롭게 하늘을 날면서 빠르게 자기 둥지로 돌아가는 그런 좋은 운이죠. 새는 당연히 이렇게 날아다니면서도 자기가 돌아갈 곳이 있어야 안전하잖아요. 이 철새들 보면은 자기가 돌아다니는 환경이나 이런 게 안전하지가 않으니까 막 집단 폐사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근데 갑이 있게 되면은 자기가 돌아갈 곳이 항상 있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이 병갑 임으로 뜨게 되면은 이 부귀 영화가 굉장히 새가 오랫동안 날아다니면서 안전하게 자기 집으로 비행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글자라 굉장히 오랫동안 사회에서 재물도 득하고 명예도 얻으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예시를 들어보면은 이런 경우는 평사원에서 시작해서 임원이나 대표이사까지 올라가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리고 자기 사주에 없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이렇게 임이라는 글자가 있었는데 대운에서 갑이 이렇게 떴다면 이것도 이 십 년 동안은 굉장히 오랫동안 성장할 수 있는 에너지 역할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는 마치 자기에게 복덩이가 들어온 것과 같아서 운에서 이렇게 오게 되면 이럴 때 갑자기 아파트 값이 오르고 부모님한테 유산을 받고 이런 작용들을 해요. 그래서 갑이 이렇게 뜨게 되면은 병화 입장에서는 굉장히 행복한 거죠. 근데 다만 갑이 만약에 사주에 기토라는 기라는 글자가 있게 되면은 갑과 기는 천간에서 합을 하는 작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 기가 갑을 빨아들여 버려요. 그래서 운에서 있는 기를 이렇게 빨아들여 가버리기 때문에 갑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응용을 해서 각각 사주에 어떤 글자가 있으면 그 글자가 조금 더 활용되고 덜 활용되는 모습들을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좀 도표로 약간 도와드리면 이거는 외우지 마시고 그냥 참고 자료로만 쓰시면 돼요. 갑, 기, 을, 경, 병신, 정임, 무계는 합을 해서 이 상대방의 글자를 빨아들여요. 그래서 이게 시너지가 나는 경우도 있고 역효과가 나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 합이 들었다고 하면 뭐 궁합이니 뭐니 해서 서로 좋다라고 하지만 이 병 입장에서 갑을 써야 되는데 기에게 뺏기는 형국이 될 수 있으니까 이런 경우는 좋은 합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사주를 상담할 때 합이나 충으로 합이 좋고 충이 나쁘다라는 해석을 하면은 사주가 마-, 맞을 수가 없다라고 얘기하는 건 이, 이렇게 병화 입장에서는 갑이 너무 좋은 글자인데 기토가 가져가 버리기 때문에 엄청 안 좋은 게 돼버려요. 그래서 단순하게 뭐 합이 좋다, 충이 좋다, 사주 상담을 했는데 그런 합충에 대한 얘기로 어떤 뭐 일이 성공하고 실패하는 걸 말하는 곳이 있으면 거기는 돌팔이이거나 사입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런 말들을 너무 참고하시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병화가 임수가 있는데 갑이 있으면 이건 정말 오랫동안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임수만 있었다면은 왜 그런 분들 있잖아요. 열심히 사회생활을 해서 성공을 했는데 말년이 조금 슬펐다라는 분들은 이 갑목이 없을 가능성이 높아요. 어쨌든 임수가 있기 때문에 부귀영화는 누리셨을 거예요. 어떤 뭐, 뭐 많이 올라가신 분들은 뭐 장관까지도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 임이라는 글자 하나만 봐도 회사로 치면은 임원까지 갈 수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운이나 이럴 때 갑이 없었거나 한다고 하면은 그 말년은 약간 쓸쓸히 퇴장을 할 수가 있게 되죠. 그리고 그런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만약에 갑이 아니라 음인, 을이라는 글자가 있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이것도 궁금하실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좀 설명을 드리면, 이 을이 있으면 갑은 높게 자란 나무를 말하거든요. 근데 을이라는 글자는 나무라기보다는 이렇게 풀, 아니면 약간 굳이 나무로 쳐도 버드나무처럼 이렇게 바람에 흔들림이 많은 모습이 돼요. 그래서 병화에 임수가 있으면 갑목처럼 이렇게 멀리 날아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계속 자기가 어디를 날아가는지 모르는 참새나 뱁새들처럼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고 돌아다니긴 하지만 그만큼 부귀영화를 오히려 많이 못 누리게 돼요. 그래서 병임이 있는 경우 을은 차라리 없는 경우가 나을 때도 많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을은 경과 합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런 경우는 경이 있어주면 오히려 이 을에 있는 안 좋은 효과를 조금 더 감소시키는 그런 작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을이 너무 나쁜 작용을 해버리거나 하면은 이 병화가 만약에 남자라면 약간 어떤 여색을 밝히거나 자기 본분을 다 하지 않고 다른 데 한눈을 팔아서 삶이 무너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병화 입장에서는 같은 녹색이고 목인 갑과 을이 이렇게 해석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을보다는 갑이 훨씬 더 유리해요. 오늘 저희가 하는 주제가 부귀, 그다음에 성공이기 때문에 딱 성공할 때 병화일간은 임수, 그리고 하나 더 한다면 갑목 정도, 이 정도가 있으면 최고의 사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병화일간은 여기까지 할게요.